어, 뭐 걱정도 되고 우려도 할 수 있는데 주저앉을 수는 없죠. 우리들은 어떻게든 <laughs> 한번, 한번 벌어내야 되는 사람들이니까. 떴다. 네, 박월드엔터의 박기사입니다. 오늘은 십이월 삼십 화요일이고요. 이제 올해가 이틀 남은 가운데 어찌됐든 십이월의 마지막 한 주를 시작하는 저에게 카카오는 과연 어떤 카드를 선보여줄지 한번 가보시. 어, 오늘은 약간 쌀쌀한 것 같습니다. 이번 주 금요일까지 해가지고는 기온이 점차적으로 조금씩 내려간다고 나오긴 했는데 연말을 좀 춥게 마무리를 해야 되네요. 네, 안녕하세요. 저 강남 일원동 가는 기사입니다. 미사역 가는 길이었는데 강남이 맞춰져가지고 깜짝 놀랐는데 일원동입니다. 일원동 먹자 있는 쪽인 것 같은데 그래도 강남이니까 뭐 마다하지 않죠. 맞춤 좀 서둘러야 됩니다. 아홉 시 팔 분에 일원동으로 갑니다. 일원동 가시죠? 네. 아니, 안녕하세요. 잘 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거기 안 되면 택시 타세요.
네. 네, 저는 강남구 일원동. 혹시 콜이 없으면 택시 타시라고 감사하게도 보너스로 만 원을 챙겨주셨네요. 호탕하신 분이었어요. 감사하게 만 원 집어들고 이제 이런 마세거리 바로 옆에 블럭입니다. 그래서 이쪽으로 이제 대청역 바로 옆이니까 잠깐 마세거리 잠깐 발 담궈봤다가 분위기 한번 쓱 보고 아니다 싶으면은 아니 아니다 싶을 수가 없을 거예요. 시간도 이루고 하니까 지금 삼 킬로미터 안에는 콜이 세 개가 떠있는데 성남, 수원, 용인 이렇게 잠실 쪽이 콜이 엄청 많네. 잠실. 여기서 잠실은 삼 킬로미터가 약간 떨어진 곳이긴 한데 어, 콜을 이렇게 보니까. 네, 안녕하세요. 저 안양 관양동 가는 기사입니다. 네, 아, 좋은 콜을 빠르게 잡은 것 같습니다. 안양 관양동이고요. 성남 태평동하고 같이 떴어요. 여기 기사님이 안 계세요. 지금 마세거리 쪽과 좀 반대 방향 쪽이기도 하고 기사님이 안 계시겠다 바로 올라오는 거를 제가 좀 참았습니다. 그래가지고 안양이 갑자기 금액이 쑥 올라갔네요. 주행시간 대비해서는 어, 좀 과분한 콜을 이 정도까지 원한 건 아니었는데 고객님 목소리도 아주 친절하시고 제가 좋아하는 안양. 오늘 기온이 바람 때문에 좀 추울 것 같네요. 바람이 좀 붑니다. 떠납니다. 열 시예요. 안녕하세요. 관양동 가시죠? 아, 예, 예. 네, 저는 안양, 아, 관양구 관양동. 여기 지금 관양동 주변에 반경 일 킬로미터 앞에 지금 콜이 너무 많아가지고 긴장 살짝 합니다. 평촌역하고 인덕원역 사이인데 제가 저번에 여기서 인덕원 방향으로 가다가 성동구 쪽 들어가는 거 잡았죠. 성동구. 제 기억 속에 올해 잡았던 콜 중에 가장 좋았던 콜로 기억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갑자기 업단된 것도 처음 봤고 그게 저한테 들어온 것도 처음이고 올해 잡았던 콜 중에 가장 어, 시간 대비 가장 높은 단가의 콜로 기억될 것 같습니다. 평촌에도 콜이 많고 인덕원에도 좀 있는데 개수로는 지금 평촌이 더 많아 보이긴 하거든요. 근데 어, 아무래도 아래쪽보다는 위쪽으로 올라가는 걸 잡는 게 더 오늘은 좀 끌리네요. 지금 열 시 오십 분이고요. 지금 반경을 이 킬로미터 조금 더 어, 넓게 보면은 강동 들어가는 것도 있고 잠실 들어가는 것도 있어요. 그 와중에 강동은 사십 분이 걸리는데 반값이고 분위기는 좋습니다. 금액을 좋게 받고 두 번째 콜을 받았기 때문에 뭐 크게 욕심 많이 낼 필요는 없고, 여기로 건널까? 깜빡해가지고 갑자기 좋은 콜 떠서 깜짝 놀라면 나자빠지면 이거 난리 나. 아, 여기 아, 안양 짤을 한번 쳐볼까? 여러 가지 생각이 들게 해, 합니다. 지금 콜들이 몇 개 있어가지고 강동 하남을 선호도착지에서 뺐는데 삼만 이천 원에 망월동이 날라가서 열한 시 됐는데, 아, 열한 시 안에 잡힐 것 같았는데 맞춤이 들어오진 않았네요. 어, 설설 봐야 될 것 같은데 단가가 좀 좋은 거는 아래로 내려가는 거고, 관악구는 여기는 코너킥 관악구가 하나 들어왔고, 착지 좀 볼게요. 그 정도 욕심까지 내도 될 것 같습니다. 뭐 금액적인 것보다 착지를 좀 잘 봐도 될 만하게 지금 일 킬로미터 안에 카드가 아홉 개나 떠 있어요. 수원을 내려갈까? 수원을 내려가려고 막 먹으면 수원은 지금 아무거나 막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수원 콜이 많네요. 네, 안녕하세요. 저 동작구 사당동 가는 기사입니다. 아, 열한 시 구 분이고요. 동작구 사당동입니다. 이십오 분 주행에 이만 사천팔백 원. 뜨자마자 바로 눌렀고요. 괜찮습니다. 사당동. 여기 도착해가지고 전반 정산 한번 해보면 될 것 같네요. 그래도 서울로 올라가는 걸 잡았어요. 다행히. 아까 걸어왔던 그 학의천을 또 건너야 돼. 자빠지면 다 날아갑니다. 안녕하세요. 사당동 가시죠? 예. 네, 저는 동작구 사당동, 조금 거시기 한 사당동이에요. 남성역 아래쪽에 있으니까 남성역 방향으로 가긴 할 건데, 사당역에서 여기가 지금 이 점 오 킬로미터가 떨어져 있어요. 아까 내비게이션에서 보니까 이 왔던 루트를 그대로 밑으로 내려갈까 했는데 이상한 녹지공원이 하나 턱하니 버티고 있어가지고 저쪽으로 가는 게 좀 아깝죠. 그래서 사당역 쪽으로 해서 가볼 생각입니다. 사당역 쪽으로. 지금 시간이 많이 걸렸는데 고객님 여기 빌라 쪽인데 주차를 너무 너무 저기하게 시키셔가지고 한낮을 걸렸어요. 주차를. 내비게이션대로 잘 왔는데 갑자기 길을 잘못 들었다고 유턴하자고 <laughs> 하셨는데 결국엔 제가 온 길이 맞았었고, 어쨌든 안전하게 왔습니다. 빌라 앞쪽에 주차하기 좀 많이 빡셌는데 연말에 또 사고 나면 큰일 나니까 긴장 바짝 해가지고 시간 조금 걸렸지만은 그래도 안전이 제일 중요하니까 절로 가야 되네. 어쨌든 시간이 지금 열두 시가 다가오고 있는데 현재 시간 열한 시 오십 분, 조금 늦은 전반 추가 시간, 저는 총 세 골을 집어넣어서 팔만 팔천팔백 원의 수익을 올리고 남성 male man station으로 향하네요. 남성역 근처에는 뭐 없습니다. 그냥 남성역 근처를 그냥 한번 살짝 훑고 가가지고 음, 결국엔 사당역 쪽으로 갈 거고요. 기왕 방향 정했으니까 여기서 또 뭐 이 분 까먹고 삼 분 까먹고 하면 그렇게 쌓여요. 남성역 지나치면서 이수역 갔다가 사당역 내려옵니다. 어, 가는 길에 충분히 하나는 볼 수 있을 것 같고, 기온이 조금씩 내려가는 게 좀 체감이 되네요. 어, 다른 카드들은 실컷 잘 보이는데 저기 강남 수서동이 하나 그냥 올라왔다가 그냥 바로 날아가네. 귀신같이 날아가네. 제가 수서동은 그 경유를 찍고 가본 적은 있는데 여기를 착지로 잡은 적은 없어가지고 좀 아쉽네요. 뭐 내년에 기회가 있겠죠, 수서. 남성역 지나쳤고요. 아, 열두 시고요. 지금 이수역을 향해 빠른 속도로 내달리고 있습니다. 오늘 워킹콜이 계속 들어왔기 때문에 지금도 워킹콜 또 생각 중인데 사당하고 방배동 쪽에서 콜도 좀 있습니다. 열두 시 팔 분이고요. 지금 이수역을 막 지나쳐서 이제 사당 방향을 보면서 내려가는데 사당에서 잡아야 될 것 같아요. 여기 근처 오면서는 아까 거기 수서동 그거 금세 날아간 거 그거 하나 말고는 뭐 걸어오면서 선호도착지 좀 신중하게 만져놨으니까 사당 방향 이제부터는 빨리 말고 조금 천천히 열두 시 이십 분까지 재펴주면은 오늘 두 개를 더 타면서도 이백 점을 먹으면서 오늘 마무리를 콜 세 개를 타고 들어갈 수도 있는 가능성, 어, 그런 구상을 지금 하고는 있는데 모르겠네요. 지금 사당이라서 기대를 좀 하고 있습니다. 지금 서초구 서초동이 하나 만 사천 원에 하나 떠가지고 깜짝 놀랐는데 뜨자마자 제휴로 올라왔는데 그냥 날라갔어요. 사당하고 이수역 사이에 있는 골목으로 살짝 와서 잠깐 재정비 중인데 지금 마음에 드는 콜들이 안 올라와서 지금 다시 포지션을 좀 바꿔야 되나 복귀 방향을 바로 봐야 되나 고민도 약간 하고 있고요. 서초동 쪽에서 콜이 많은 거 보니까 강남 본진에는 제 생각엔 콜이 많을 것 같아요. 여기서 강남을 들어가는 걸 하나 잡아도 좋을 것 같은데 약간 약간 여기서 잠깐 숨 한번 고릅니다. Electric Tobacco 하나 물고. 왜냐면 이곳은 머물고 싶은 거리이기 때문이죠. 머물, 머물고 잠깐 머물고. 예, 안녕하세요. 저 강남 삼성동 가는 기사입니다. 어, 아, 잠깐 머무르다가 열두 시 이십 분이고요. 칠 분 거리에 강남 삼성동 가십니다. 더할 나위 없이 좋은 것 같아요. 시간대로 보나 뭘로 보나 도착해가지고 바로 강동 하남 송파 쪽이나 오른쪽을 좀 바, 바로 볼 수도 있죠. 이제 선호도착지 본격적으로 만져야 될 타이밍이 올 것 같고, 거기서 이제 운이 좋으면 앞으로 이거 탄다고 치면, 고객님이 취소 안 한다고 치면 한 두 개 혹은 하나 타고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시간대로 보면 두 개 탔으면 좋겠는데 일단 도착해서 분위기 한번 보죠. 삼성동에도 콜이 있을 것 같긴 한데 있었으면 좋겠네요. 삼성동이 저는 항상 잡히면은 저기 구석탱이 그런 삼성동이 잡히더라고요. 근데 금액대를 보니까 지금 이만 원이 안 나오는 거 보니까 어, 오른쪽 삼성이 아니라 약간, 약간 왼쪽에 삼성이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갖고 삼성만 걸렸다면 이상한 데 가던데 약간, 약간 두렵고요. 삼성동 가시죠?
네네네.
안녕하세요. 네, 저는 강남구 삼성동. 지금 시간이 좀 늦었습니다. 열두 시 사십팔 분인데 웬일로 좋은 데 내렸어요. 지금 선릉역이 바로 앞에 있고 콜들이 지금 내리자마자 막 두어 개가 막 들어오는, 어, 강동 콜을 잡고 가도 될 것 같기도 하고 콜들이 좀 있어요. 일 킬로미터에 강동 둔촌동이 하나 있는데 요거 어, 날라갔네. <laughs> 콜이 막 쏟아지는 건 아니지만 어, 좀 있네 라는 게 느껴질 정도입니다. 괜찮은 거 보이면 바로 싹 낚을 생각이에요. 가급적이면 십일 분 안에 잡으면 더 좋죠. 점수를 하나 더 버니까. 왜 이렇게 좋은 데 떨어졌어요? 삼성동인데. 도파민 앞이에요. 음, 긴장을 해야 됩니다. 음, 광진구 자양동 십삼 분 주행 만 삼천육백 원 뜨자마자 날라갔어요. 오래 걸리진 않을 것 같은데 하남시도 있고 강동도 있는데 뭐 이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긴 하지만 어, 요 근처에서 뜨는 놈으로 한번 잡아보죠. 아, 저 둔촌동이 끌리는데 자이언트 호텔까지 가야 되는데. 네, 안녕하세요. 저 강동 둔촌동 가는 기사입니다. 아, 요 근처에 있는 걸 잡고 싶었는데 아까 떠있던 자이언트 호텔이 맞춰졌습니다. 지금 좀 달려가야 됩니다. 빨리 오시길 원하셔가지고 맞춰졌으니 가야죠. 둔촌동이에요. 그래도 강동 중에서는 나쁘지 않은 곳인 게 하남 복귀콜을 또 노려볼 수가 있기 때문에 열두 시 오십 분 넘어갔는데 가봅니다. 둔촌동이에요. 오 분 컷했습니다. 오 분. 오늘 얼마나 급하시길래 이렇게 보채셔.
안녕하세요. 둔촌동 가시죠? 네. 네, 저는 한 시 십오 분에 강동구 둔촌동입니다. 강동. 제가 대리운전 하면서 항상 어, 경기도 하남시 미사를 탈출하기 힘겨워하지 않습니까? 어, 그러니까 어, 어떻게 보면 지병이죠. <laughs> 평생 대리운전을 하면서 항상 달고, 달고 가야 할 운명적인 어, 그런 하남시 탈출인데, 요즘에 어, 그에 버금가게 이 강동이 아주 레벨이 아주 어려워졌어요, 저에게. 물론 뭐 여기서 이제 복귀콜을 노릴 때가 많지만 출발할 때 강동을 나오든 이렇게 복귀를 할 때든, 그러니까 날짜가 중요한 게 아니라 뭐 한 열흘 중에 뭐 한 며칠을 못 들어간다 뭐 이런 뜻이 아니고 그냥 강동 자체가 굉장히 어렵게 느껴집니다. 어려워요. 지금도 일단 그래도 한 시 때에는 들어왔는데 저번 주도 한번 여기서 빌빌 될 대로 빌빌 초록불. 오늘 그래서 혹시 모르니까 어, 방식을 조금 바꿔볼까 합니다. 하남콜이나 강동 오른쪽 콜만 기다리면은 이제 잡으면 복귀거든요. 근데 그것만 기다릴 것이 아니라 광진구든 뭔가 다른 방향, 그러니까 제 복귀콜이 나올 수 있는 동대문, 뭐 광진구 혹은 송파 이런 콜도 좀 적극적으로 좀 기다려 보면서 거기를 갔다가 잽싸게 다시 강동이나 하남 쪽으로 복귀 가능한 방향을 올라오면은 그냥 또 때려잡을 수 있게끔 예민하게 봅니다. 만만하게 봤다가 또 얻어 터지니까 또 아직 한 시 반이 안 됐기 때문에 일단은 일 차 목표는 길동 사거리까지 올라가면서 그 다음에는 이제 천호 방향으로 가면서 이 차 워킹을 해보고, 일단 거기까지, 어, 계획은 거기까지만 세우고, 만약에 강남이 뜬다, 만약에 어, 기적적으로 갑니다. <laughs> 가야 여기서 또 막 한 시간, 막 한 시간 반 이렇게 또 있는 가능성을 이게 배제해 놓으면 안 돼. 긴장 바짝 해야 됩니다. 강동이에요, 강동. 아유, 길동사거리 왜 이렇게 많으시, 몇, 몇 명이 계시는 거야? 큰일 났네요. 길동사거리로 가는데 발걸음이 무겁습니다. 아유, 너무 많으신데? <laughs> 어떻게 기어 들어가? 일단 길, 길동을 잠깐 발만 담그고 바로 천호 쪽으로 가야 될지도 모르겠네. 아, 이제 고비 하나 남았는데 또 못 넘겠다는 어, 그런 슬픈 생각이 엄습해 오고 있고. 한 시 이십오 분인데 지금 길동사거리에서 가락동 가실 분이라는 메시지가 올라왔어요. 가락 메시지가 올라오셨다는 거는 음, 각오해야 될 것 같습니다. 마음을 좀 굳게 먹어야 될 것 같네요. 양주 덮개 반값에 하나 떠있네요. 이만 육천 원에. 이 중에 강동 제일 오른쪽이나 하남을 들어가실 기사님 몇 분이나 계실까요? 참, 많이 없으셔야 할 텐데. 여기 혹시 오진님 계신 거 아니야? <laughs> 어? 아, 나밖에 없었으면 좋겠네. <laughs> 하남시콜을 원하는 사람이 나밖에 없었으면 좋겠는데, 어딜 가나 항상 그렇죠. 어딜 가나 나만 이 동네를 원했으면 하는데 항상 뜨면 <laughs> 벌떼처럼 달려드셔가지고 카드 난도질 난도질 되고 그냥 다 와갑니다. 참 우리 일이 그런 것 같아요. 그쵸?
마음을 어떻게 먹느냐 하는 어떤 심리적인 요인이 참 많이 작용하는 것 같고, 여기서 지금 하남시로 가실 분이 만약 한 분도 안 계실 수도 있다라는 생각을 하면 마음이 좀 편해지면서 좀 밝게 일할 수 있는데, 그게 아니고 여기 계신 기사님 중에 절반이 하남시 분이다라고 생각하면은 또 힘들어지고 <laughs> 마음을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서 참 그런 마음 먹기에 따라 다른 것 같아요. 대리운전뿐만이 아니라 인생 전반에 걸쳐서도 참 그런 것 같고. 자, 그래서 저는 오늘도 마음을 좀 편하게 먹어볼 요량입니다. 힘들 거예요. 하지만 뭐 걱정도 되고 우려도 할 수 있는데 주저앉을 수는 없죠. 우리들은 어떻게든 <laughs> 한번, 한번 벌어내야 되는 사람들이니까. 떴다. 은평구 진관동. 진관동이어도 좌절하지 않습니다. 왜? 왜 카드가 온전히 하나 보였다는 사실을 하나 건졌죠. 은평구 재물 하나 들어갔고요. 또 한번 버텨내 봅니다. 길동 번쩍이에 들어갑니다. 한 시 반이고요. 지금 어, 네온 사인들은 굉장히 화려하지만은 관중들이 어, 저기 한 분 길 건너가시네. 사람이 없어요. 저기 천호동 가기 전에 화장실 한번 들었다 가. 작년하고 그래도 올 여름까지는 제 행동 강령 중에서 예를 들어서 뭐 화장실을 간다거나 이어폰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갈아 끼운다거나 일렉트릭 타바코를 끼낸다거나 뭐 여러 가지 어떤 이상한 행동을 하나씩 할 때마다 뭔가 콜이 좀 울려가지고 못 잡거나 깜짝 놀래거나 한 적이 꽤 많았는데, 요즘에는 뭐 화장실을 백날 가도 뭐 이어폰을 한나절을 바꿔 끼고 앉아 있어도 뭐 원래 꼭 이상한 행동을 하면 그냥 하나 올려줘야 되는데, 제가 영상에서는 창피해서 말씀 안 드렸지만 작년에 언제 한 번은 소변 보다가 갑자기 카드가 뜬 떠가지고 왼손에 오줌 다 묻고, 이제 성내동 콜 보면서 그 다음에 천호동 콜까지 같이 곁들여 보면서 진격합니다. 지금 강동역 앞인데, 아, 이렇게 될 거였으면 아까 시간을 돌려가지고 다시 삼성으로 가서 <laughs> 이만 팔천 원대에 삼성동에서 여기 강동이면은 금액 굉장히 잘 쳐주신 건데, 아까 사당에서 삼성 갈 때도 이만 원이 안 나왔잖아요. 근데 여기는 지금 거의 만 원을 더 받고 그 이십 분 주행을 한 거라. 됐다, 잡았다. 어이쿠, 살았다. 오늘은 살았네요. 네, 안녕하세요. 저 강동 고덕동 가는 기사입니다. 아, 고덕동을 잡았네요. 복귀콜입니다. 상일동보다는 좀 저기 하지만 고덕동도 금방이죠. 집까지 금방이에요. 어, 메모가 오업을 하셨어? <laughs> 만 육천 원, 만 육천 원 콜 오업 하셨고요. 그래서 저기 길동에서 올렸어요. 길동 사거리 부근에서. 그래서 지금 여기 길동 사거리 기사님들 많으셨는데 제휴로 올라왔다가 바로 사라지고 다시 올라온 거거든요. 하남시 기사님들도 지금 고덕동을 가기 싫은 상황일 수도 있어서 저한테는 참 좋아요. 그래서 고덕, 강일, 상일 이런 쪽도 음 뭐 집까지 뭐 조금만 힘내면 금방 걸어가니까 다행입니다. 저는 복귀할 때 반경이 좀 넓거든요. 한 이십 분 정도나 그 정도를 걸어도 저는 마감을 이제 엔딩, 영상 엔딩을 하면서 걸어가도 되고 하니까 고다 고.
안녕하세요. 네, 저는 강동구 고덕동에 십 분 주행을 안전하게. 여기는 고덕역하고 상일동역 사이에 있는 곳이어서 어, 후딱 가면은 강일역까지 금방 갑니다. 그래도 복귀하는 길이라 날은 좀 춥지만 마음은 많이 편하네요. 오늘도 어떻게 어떻게 안전하게 왔습니다. 이제 솔솔 마감 때려봅시다. 아, 오늘은 십이월 삼십 화요일이었고요. 저는 총 여섯 골을 집어넣어서 십오만 천이백 원의 수익을 올렸네요. 오늘 긴장을 많이 하고 출근한 날이었습니다. 이제 십이월에 막바지고 내일 하루만이 남아있죠. 올해가. 아직 뭐 연말 모임이나 이런 걸 할 수도 있겠다 싶기도 했는데, 작년에 제 영상들을 보면은 조금 어 저는 개인적으로 좀 쉽지 않았던 연말을 보냈더라고요. 그래서 좀 걱정도 좀 하긴 했는데 어떻게 운이 좋게 몇 개씩 조금 집어탔고 마지막에 고비일 줄 알았던 강동에서 어 다행히 또 하나를 집어가지고 뭔가 이 짧은 영상에서 그리고 이런 엔딩에서 일 년의 모든 소회를 다 밝히기가 좀 부족한 시간이긴 하지만 여러분들이 영상을 보시는 시간은 하루씩 밀리니까 여러분들이 영상을 보실 시점에는 이제 십이월 말일입니다. 그쵸? 이제 십이월 말일 일을 시작하시는 분들에게 부디 사고 없이 안전하게 올 한 해를 잘 마무리할 수 있는 하루가 주어지길 바라봅니다. 하루하루가 이제 쉽지 않을 겁니다. 일월이 다가오면 아, 뭔가 좀 시원섭섭합니다. 어제 라이브 때도 잠깐 말씀드리긴 했는데 다른 분들은 십이월을 아주 넉넉하게 보낸 분들도 계실 거고 십이월에 대한 기대치보다도 참 안 풀렸던 분들도 물론 계실 겁니다. 다 어, 똑같은 시간이 주어지지만 제각각 다 다른 하루를 보내면서 이렇게 또 일 년을 잘 버텨온 것 같은데 저 또한 그랬죠. 굴곡도 굉장히 심했고 시월, 십일월은 엄청 빌빌거렸던 반면에 십이월은 그래도 어, 나름 콜파티에 초대도 돼보고 그에 비하면 이제 좀 괜찮은 달을 보냈던 것 같아요. 이번 달은. 무엇보다 많은 콜카드를 수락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지면 그만큼 운전할 수 있는 기회도 늘어나는 법인데 어떤 사고의 위험 그리고 좀 쉽지 않은 고객님을 만날 수 있는 그런 상황들 그 안에서 어떻게 잘, 잘 버텨내고 다행히 잘 이겨내고 그렇게 십이월 이제 마지막을 바라보는 시점까지 왔네요. 저도 내일, 어, 참 차분한 기분으로, 어, 일을 할 예정입니다. 내일은. 오늘도 약간 그런 무드에서 일을 하긴 했는데, 어, 좀 콜카드가 조금 계속 좀 많이 올라왔던 그런 지역들도 몇 군데 들르는 바람에 조금 정신이 없기도 했지만, 어, 좀 차분하려고 노력을 많이 했어요. 여러분들은 그 작년에 마지막 콜이 기억나시나요? 십이월 마지막 날 출근하셨던 분들은 올해도, 어, 또 마지막 콜을 탈 수 있는 기회가 또 주어집니다. 하루가. 오늘 조금씩 아쉬웠던 포인트들이 혹시나 있으셨던 분들은 내일이 또 있으니까 내일 하루를 멋지고 안전하게 장식을 해야 한다는 그런 부담이 좀 있기는 하지만 잘 해내 봅시다. 지금 혹시 일을 하시다 다치신 분들이나 아니면 몸이 좀 안 좋으신 분들 연말을 또 이렇게 그런 분위기 속에서 보내는 분들도 분명히 계실 테죠. 모쪼록 빠른 회복들을 하시길 바라고, 개인적인 송사나 여러 가지 걱정, 고민거리 있으셨던 분들, 이 문제를 올해 마무리 짓지 못하고 내년까지 또 갖고 가야 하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뭐 저 또한 마찬가지고 힘들어 할 수 있고 보다 더 또 힘들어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쓰러질 여유가 없죠. 어, 자빠져 있을 여유가 없습니다. 항상 이겨내야 하는 운명에 직면해 있는 어, 우리 가장 여러분 항상 응원합니다. 어, 제가 구독자님들께 받는 응원보다도 훨씬 더 많은 응원을 항상 마음속으로 하고 있다는 점, 같이 서로 응원을 하고 어, 같이 잘 이겨내고 내일 있을 하루 안전하게 보람차게 한 해를 잘 마무리할 수 있는 그런 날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그럼 오늘 하루도 모두 고생하셨고 이천이십오 년의 마지막 날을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오 년의 마지막 날 다시 뵙죠. 오늘 하루 안전하셔야 됩니다. 이십오 년의 끝자락이에요.